안녕하세요. 부산 국제영화제 김동호 집행위원장이 이렇게 말했대요. 살아있는 동안에는 쉬지 말고 가치 있는 일을 합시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블루 컬러하고 또 퍼플 컬러가 이렇게 배색이 잘 되어 있는 따뜻한 니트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블루 컬러랑 퍼플 컬러가 이렇게 있고 꽃도 이렇게 있고 되게 따뜻한 그런 니트고 되게 예뻐요. 요거는 사이즈도 좋아요. 가슴 단면은 60, 기장은 66. 이거는 77도 입으실 수 있고 88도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 단면이 60이니까 가슴 둘레가 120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77, 88 입으실 수 있고 기장감도 기장이 66이기 때문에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또 키 크신 분에게도 괜찮고 그래요. 따뜻한 니트에 이렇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되게 부드러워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여기 보석 가디건이에요. 화이트 컬러예요. 화이트 컬러고 이렇게 단추가 보석같이 되어 있고 넥라인에도 보석 이렇게 있고 되게 이제 반짝반짝하고 보석 이렇게 반짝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거고, 요거는 가운데 단추는 보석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7이고 기장도 57이에요. 이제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또 요렇게 반짝여가지고 되게 예뻐요. 예쁘고 또 화이트 컬러고 깨끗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고 예뻐요. 요거는 가격 29,000원입니다. 뒤에는 그냥 요렇게 그냥 화이트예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정장 바지예요. 사이즈는 77이에요. 주머니 있고 제가 왜 항상 말하는 거기 그 소나무 브랜드 옷이에요. 그래서 옷이 좀 거기는 소재가 좀 좋은 걸 써가지고 되게 좋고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 이거 통도 딱 적당하고요. 요거는 기장은 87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옷이 되게 좋더라고요. 옷이 소재 되게 좋고 여기는 허리도 이제 77 입기에도 괜찮고 6677 다 입으실 수 있고 그렇게 정장 바지로 잘 입으실 수 있는 옷이고요. 요거는 가격은 29,000원이에요. 허리는 요거는 다 이렇게 77 돼요. 되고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 있어요. 그래서 요거 소재도 되게 좋아서 요즘에 입기도 괜찮고 되게 이제 정장으로 입기 괜찮아요. 29,000원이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되게 옷이 잘 나오는 여기 어게인어스 여기 거예요. 여기 거는 옷이 다 좋아요. 좋고 예뻐요. 요 어게인어스 거는 그레이 가디건인데 이거 이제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따뜻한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은 56이고 기장 56이에요. 요거 77 사이즈 입으시면 맞고요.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요런 스타일의 패턴은 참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사랑스럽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소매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레이 컬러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더 중간 정도 적당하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돼 보여요. 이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패딩 베스트인데요. 이거 블랙 패딩 베스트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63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77 입으시면 돼요. 주머니 있고 6677 입으시면 되고 블랙이고요. 웰론솜이에요. 요거 5번 29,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속에다가 제가 되게 노란색 너무 예쁜 니트를 넣어놨는데요. 요 니트도 너무 괜찮아요. 요 니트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63이어서 요거는 6677 입으실 수 있고 요거 너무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되게 밝아서 밝고 노랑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요렇게 검은색에 요런 패딩 베스트 요런 식으로 조끼 입으실 때 안에다가 밝게 입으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옐로우 컬러 요 니트는 이거는 20,000원입니다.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집업인데요. 요거는 그레이 컬러 집업이에요. 보시면 지퍼가 이제 위아래로 다 있어가지고 이렇게 밑에도 있고 해서 이렇게 two-way 집업이에요. 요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 그레이 컬러 여기 이렇게 반짝이 있고 요런 식으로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 고급지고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56이에요. 요거 77 입으실 수 있고 77 반 정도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되게 이제 퀄리티 되게 좋고 그레이 컬러 너무 예쁘고 요거 마네킹에 입혀놓은 거는 같은 건데 화이트예요. 아이보리 컬러고 같은 거고요. 요것도 블랙도 있어요. 요거는 39,000원입니다. 고퀄이어서 고퀄이에요 되게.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요거 아이보리 컬러 끈단추 가디건이에요. 요거는 가디건이 앞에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이렇게 예쁜 펀칭으로 된 가디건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크지 않아요. 이거는 566 입으시면 돼요. 가슴 단면 46이고 기장 51이니까 제가 보기에 5부터 날씬 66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펀칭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펀칭 너무 예뻐서 이거는 사이즈만 크면 저 앞에 이렇게 끈 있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 이거 예뻐요. 근데 이제 작으니까 55부터 날씬 66 입으시면 되고요. 되게 예쁜 아이보리 가디건 앞에 끈도 되게 괜찮아요. 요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요거 집업이에요. 요거 집업인데 세라카라식으로 돼가지고 블랙이에요. 요것도 two-way 집업이어서 지퍼 다 열리고 밑에도 또 지퍼 있어요. 요렇게 블랙 바탕에 요렇게 깔끔하게 화이트 라인 되어 있고 뒤에 이렇게 세라카라 되어 있어요. 요거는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니트가 되게 소재가 탄탄하고 좋고 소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되게 탄탄하고 좋더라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66 입으시면 돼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 기장 52. 요거 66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 66 되면 5도 입어도 돼요. 5, 66 다 입으실 수 있고 요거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10번은 더블 단추로 되어 있는데요. 그 아이보리 니트예요. 니트 이제 아우터예요. 요거는 이제 보시면 약간 이제 정장 스타일의 가디건. 그러니까 요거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52여서 요거는 이제 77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요. 이게 자켓형 가디건이어서 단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니트예요. 니트고 아우터고 아이보리 컬러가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요거는 가격 29,000원입니다. 요거는 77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요거는 77 반도 될 것 같아요. 10번이 가슴 단면 56이니까 77 반도 돼요. 요거 25,000원이고요. 아, 요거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요거 베스트예요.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요거 밝은 그레이 컬러, 여기 라인이 이렇게 단가라가 밝은 그레이 컬러랑 이 블루로 라인 되어 있는 게 너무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속에 이렇게 화이트 하늘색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이 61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되게 소재가 되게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하고 따뜻하고, 그래서 요거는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가디건, 저희 베스트고, 또 되게 색감도 되게 예뻐요. 밝은 그레이하고 블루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이제 보면은 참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요거는 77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66, 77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가디건이에요. 또 베이지 컬러 좋아하시는 분도 또 있죠. 요거 이렇게 은은한 톤으로 나가는 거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가슴 단면 58이고 기장 51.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런 색으로 이렇게 중간 톤 좋아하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되게 예쁘게 나온 가디건이고 베이지 컬러 되게 괜찮아요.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옐로우 컬러, 여기 너무 예뻐요. 너무 산뜻하게 예쁜 컬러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2, 기장이 53. 이거는 6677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게 보시면 색깔이 너무 예뻐요. 노란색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요 정도 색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딱 맞는 77까지 가능해요. 6677, 5, 6677 다 돼요. 다 되고 너무 색깔 예쁘게 밝은 거 입으시면 또 되게 기분 좋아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노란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노란 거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거는 자켓 안에 연베이지 컬러인데요. 자켓 안에 입기에 자켓 입고 요 안에 이렇게 이너로 딱 내놓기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소재 되게 고퀄이고요. 벌룬 소매고 이렇게 벌룬 소매고요. 소재 되게 고퀄이고 좋아요. 그리고 원단도 되게 좋고 굉장히 괜찮아요. 요거는 지금 14번. 요거는 가슴 단면이 53이고요. 기장 61이어서 77 사이즈예요. 6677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소재가 되게 좋아요. 이거는 울이 많이 들어있어요. 울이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고급지더라고요. 울이 많이 들어간 거는 옷이 좋더라고요. 요거는 28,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그 아이보리 롱 코트예요. 이거 되게 이제 아이보리 멋있는 코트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5566이에요. 가슴 단면 48, 기장 111이에요. 여기 주머니, 호주머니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요. 기장감은 111이어서 저한테 종아리 한 3분의 2 정도는 이 정도까지, 요 정도 기장이에요. 이게 5566 입으실 수 있고요. 이 정도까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제 키 156에 대봤을 때 종아리 한 3분의 2 정도까지 되고요. 이게 기장이 120쯤 되면 롱 기장인데 이건 111이니까 롱은 아니고요. 그냥 이제 입기 적당한 건데 옷 되게 좋아요. 퀄리티 되게 고퀄이고 내수 제품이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여기 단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거 사이즈가 77이면 좋은데 <laughs> 5566이어서 날씬하신 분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좋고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날씬하신 분 좀 멋지게 입을 수 있는 롱코트고 너무 괜찮아요. 이거 저렴이 드릴게요. 이거 되게 좋은 옷이고요. 좀 날씬하신 분 5566 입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슴 단면이 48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5566, 55도 괜찮고 66도 괜찮아요. 가격 저렴하게 29,000원 드릴게요. 이거 되게 좋아요. 내수 제품이고 이거는 제가 사가지고 온 거보다 더 저렴이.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요거 인디핑크 후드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67이에요. 뒤에 이렇게 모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약간 이거는 이제 67이니까 엉덩이 덮는 기장. 요거는 두껍지 않고요. 77 사이즈고 이렇게 보시면 막 두꺼운 건 아니고요. 얇아요. 적당하게 얇고 딱 입기에 괜찮아요. 인디핑크 컬러고 이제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이것도 두꺼운 건 아닌데 이제 단추가 이렇게 앞에 가디건 열리는 거고 여기 위에 또 여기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옷을 하나 입었는데 꼭 두 개 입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옷이에요. 같이 이렇게 여기 하나로 되어 다시 붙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거 내수 제품이고 되게 좋아요. 가디건 앞에 다 이렇게 열리는 거고요. 여기 앞에는 다 열리는 거고, 안 열린다. <laughs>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리고 그냥 이거 그냥 모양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냥 이렇게 위로 입어야 되는 옷이에요. 가디건 모양만 단추되어 있고, 전 이게 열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된다. 이거는 그리고 두껍지 않아요. 얇아요. 얇고 잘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어쨌든 가디건 모양인데 티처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세일해가지고 드릴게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60이어가지고 너무 막 두꺼운 옷 싫어하시는 분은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얇다고 또 추운 건 아니고요. 얇아도 편하게, 얇은 걸 또 좋아하는 분은 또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요. 티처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가격 14,000원 드릴게요. 요거 6677 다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요것도 이제 많이 했었고 요거 이제 하나 남은 건데, 요거는 아이보리 베스트예요. 니트 베스트인데 예뻐요. 되게 중간에 이렇게 꽃 예쁘게 되어 있고요. 예쁘게 된 니트 베스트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49, 기장이 57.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상으로는 66 반까지인데 이게 스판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다 돼요. 5, 66, 77 다 돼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11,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이제 브이넥 니트인데 화이트예요. 화이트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이거는 5부터 날씬 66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이 46, 기장이 58. 요거는 이제 5부터 날씬 66 입으시면 되고, 이게 크지는 않고 요거 화이트라서 되게 이제 잘 입으실 수 있고, 화이트 좋아하는 분도 또 되게 많더라고요. 요거 세일해서 요것도 11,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요거 몸판은 블랙 니트고요.
소매는 블라우스예요. 보시면 이렇게 블랙 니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되게 탄탄하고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소매가 블라우스인데 여기 붙어 있는 건데, 만약에 이게 입으시다가 이게 싫으시면 이 소매만 잘라버려도 돼요. 그러면 이게 그냥 베스트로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이게 목 올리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 단추가 요렇게 세 개 있어요. 이렇게 단추가 세 개 있는 거고요. 요거까지 이렇게 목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요. 요게 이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어쨌든 요거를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베스트로만 활용해도 괜찮고, 기장감도 좋아요. 기장감도 61이니까 60 넘어가는 기장 다 좋아하시니까 요거 기장감도 좋고 옷도 괜찮고, 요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베이지 티예요. 이거는 이제 여기 진주가 요렇게 진주가 좀 있어요. 있고 베이지 컬러 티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0, 기장이 58. 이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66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19,000원입니다. 요 컬러는 요거 베이지 컬러예요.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 매장에서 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려다가 계속 매장에서 나가가지고 못했는데, 요거는 이게 베이지 컬러 라인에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그레이 컬러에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요. 요거 진 그레이하고 뒤에는 요거는 이렇게 백그레이고요. 앞에는 진 그레이가 있고, 요거는 뒤에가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가 있고 앞에 이제 또 그레이가 있고 이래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7, 기장 59. 이거는 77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은 57이고 기장 59여서 기장감도 좋고 또 사이즈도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 되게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옷이에요. 되게 좋아요. 매장에서 요거 잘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요거 되게 실용적인 옷이고 19,000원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베이지 컬러고 요거는 그레이 컬러고, 전체적으로도 뒤에도 요거 아이 베이지하고 요거는 그레이하고, 그래서 두 개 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매장에서는 이거 잘 되게 초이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 19,000원이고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되게 편안한 실용적인 티예요. 잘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옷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계속 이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매장에서 보면 다 사가가지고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 핑크티인데 너무 예뻐요. 이게 색감이 핑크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8이고 기장은 55예요. 요거 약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 두 군데 이렇게 트임이 있는데 멋을 이렇게 했더라고요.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77 반까지 가능하고 뒤에 핑크. 이거는 매장에 걸어놓으면 이것 때문에 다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계속 이 매장에서 이거 판매해가지고 방송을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 새로 갖고 오느라고. 요거는 이렇게 되게 반짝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가격은 29,000원입니다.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되게 이제 면이에요. 면 되게 좋아요. 면으로 입으실 수 있고 핑크 좋아하시는 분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색깔도 브라운도 있어요. 요거는 브라운 컬러고요. 요거는 아까 핑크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은 브라운도 좋고요. 아까처럼 요렇게 트임이 요만큼 있어요. 여기 요런 식으로 두 군데 트임이 요런 식으로 있어요. 원래 이런 식으로 멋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브라운 요렇게 해서 요거는 티로, 면티로 잘 입으실 수 있어요. 면티로 예쁜 면티고 가슴 단면 58이니까 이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29,000원입니다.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요거 옐로우 컬러 요거 반팔 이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4, 기장 47. 이거는 5 사이즈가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판이 좋기 때문에 5566은 다 돼요. 5566 다 입으실 수 있고 5566 입기는 딱 좋아요. 이너로 너무 괜찮고 요거는 세일 9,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4번까지 했고요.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두 가지예요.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에 이렇게 체리가 빨간색 체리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또 반짝이 이렇게 있는 거 있고요. 또 요거는 블랙이에요. 블랙에 체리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여기 반짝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블랙 바탕에 체리 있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그냥 블랙이고 이렇게 체리 되어 있고 제가 입은 거는 그레이에 체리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이 54예요. 이것도 77 반까지 입을 수 있어요. 제가 입어보고 느낀 게 뭐냐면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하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따뜻하고 보들보들하고 너무 이렇게 감촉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체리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또 반짝이로 이렇게 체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예쁘고 따뜻하게 겨울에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중간중간에 빨간색 체리가 기분도 좋고, 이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29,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이제 따뜻한 티고요. 제가 이거 입은 거는 여기에 이렇게 저 이 정도, 제가 요새 핑크 바지를 입어서 이렇게 요 정도까지 와요. 그래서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입었을 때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또 따뜻해요. 부드럽고 따뜻해서 저는 입기 전에 그냥 봤을 때는 몰랐는데 입어보니까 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입어보니까 안 입었을 때보다 더 되게 착용감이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거 25번 29,000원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벌써 이제 한 주에 거의 끝자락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들에게 닥친 어려움이 있다면 다 잘 해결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제 원래 7시 반에 아침에 업로드를 했는데 일찍 출근하는 분들이 그 출근 시간이랑 맞물려 가지고 잘 못 보겠다는 그런 분들 말씀을 그런 의견이 많이 계셔가지고 또 7시 30분 하던 거를 조금 더 일찍 새벽에 이제 영상을 올려요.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들이 일어나시면 그날 영상이 올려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침에 7시 반 전에 보시면 더 편안하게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